완전히 포위됐어요.
그럼 작전대로 나가야겠군.
먼저 저하고 치바나가 같이 공동작전으로 움직이고 곧바로 키산타 구출팀에 합류하는 게 첫 번째 작전입니다.
달빛이 많이 밝으니까 조심하세요, 형.
그래.
그 틈을 타서 나랑 산지로, 긴고가 닌자 학교에 응원군을 요청하러 가는 게 두 번째 작전이지.
마지막 세 번째 작전은 나머지 아린인들은 나와 함께 소노다 마을로 가는 거다. 란타로가 앞장서고 호위는 이사쿠가 맡는다.
덴조 선생님, 저희들도 성으로 가서 키산타를 구해내고 싶어요.
란타로, 키산타는 리키치 형이랑 치바나가 틀림없이 구할 테니까 걱정 마. 아치기 선생님도 함께 계시잖아? 지금은 자신이 맡은 임무에 집중해야 돼. 정보를 전달하는 게 닌자의 임무라는 거 잊지 않았지?
이사쿠 선배님,
키산타를 구해내면 빛의 속도로 연락해줄게.
치바나 선배님. 네!
<laughs> 그래. 타케야랑 키사몽도 있으니까 마음 푹 놔. 어, 왜 그래?